네, 안녕하세요. 달려라 우진입니다. 개발사가 너무 빨리 사라졌다. 자, 오늘도 와플래시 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배포되고 있는 프로젝트 프라부스라는 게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옵션 따윈 없고요. 바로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ell, it looks like another wet one, folks.
야, 처음부터 뭐 무서운 장면 나오네.
Get your umbrellas and your booties if you're going out. Possible thunderstorms over the next few hours.
외국어로 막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Cloudy tomorrow with a 50% chance of
My name is Emily Mason.
에밀리 메이슨.
November 1st, I was sent out by my employer, Happy House Real Estate, to investigate why the sellers of a property were asking such a low price. I pulled up at their driveway a couple of minutes past 8.
어우, 야, 뭔가 느낌 있는 공포 게임입니다. 뭐 자동차인데 뭐야, 갖다 대면 돼? My car door is open. 와, 야, 핸들 보소? 폭스바겐 느낌인데 이거 뭔가 엠블럼? 기어, parking, 브레이크. 자, 이거 뭐죠? 뭐 식물 같은 게 집 밖까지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Bloody X. 피가 묻어있는데 왜 이런 게 내 차 안에 있지? 종이? 종이를 얻었습니다. 뭐야, 종이 일부 조각인 것 같은데 조각의 일부. 이런데 뭐 있을 거라. 그렇지. 이제 뭐 여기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 나가야지. 여기 열쇠 얻었으니까. 아니죠. 들어가야죠. 예. Laundry room. 침실. 움직이지 않는다. 화장실. 헉! 방금 뭘 본 거야 나? 뭐가 있었습니다. 막혀 있어요. 아, 이것도. 야, 밖으로 어떻게 나가냐 이거? 야, 여기 안 볼래 이제. 종이? 아니, 나가고 싶다고. 여기 화장실 여기 그만 볼래. 오케이 오케이 됐고. 자, washing powder. 이거 세제. 이건 행주 같은 거고. Electric window. 이거 뭐죠? 모르겠고. 도구 같은 건가? Fuse box. 아, 종이가 왜 있는 거지?
자, 복도로 나갑니다. 야, 이거 뱃살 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뱃살 체지방 26%. 어? 복도로 갑니다. 아니, 이거 보려고 한 게 아닌데. 이거밖에 못 봐? 두 갠데? 그림? 아헤. 아니, 근데 열쇠를 얻었는데 여기 뭐가 있다. 일단 나가자. 집 밖을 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여기서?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책장. 여기는 서랍장. 이거 뭐 그냥 뭐 상호작용이 안 되네. 블라인드가 내려가 있어요. 올려야지 그럼. 암막 커튼 이렇게 쳐놓고 있으면은 안돼 안돼. 햇빛을 받아서 세로토닌을 좀 쐬줘야 돼요, 인간은. 일단은 넘어가고 복도로 갑니다. 이 쪽지를 어떻게 하라는 거지? 나가봐야지. 이제 차 밖으로 나가야지. 어떻게 나가? 오케이, 나갔습니다. 악마가 자꾸 속삭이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야, 여기로 안 가고. 어? 거실? 예? 여기 약간 뭐 오븐 이런 데인가? 아니면 뭐지? 아니, 나 거실로 가고 싶은데 왜 living room 잠겨있어. 망할 놈의 자식이. 어떡할 거야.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그렇지, 있어야 돼. 이런 데는 무조건 있어야지. 어? 지금 글씨 베일? 아, 이 게임 상당히 이거 약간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게임이 체계적으로. 만만하게 봤는데. 슈혼 이거 약간 구두칼. 밖으로 나가고 여기서 뭘 덜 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참. 물방울, 촛불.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자, bathroom? Laundry room에서 뭐 안 챙긴 것 같아. 이거 열어야 되는데, 아, 열고 싶다. 이 액자에 비밀 있지 않을까? Living room. 아, 여기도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 잠겨있어. 여기서 뭘 안 한 것 같은데. 여기 종이. 아, 정말 어렵다. 속삭이는 소리가 너무 잘 들리고 착오가 있어. 아, 도대체 뭘까? 아, 나 너무 궁금해, 이 게임의 결말이. 어? 아, 뭐가 있네, 여기. 어떻게 들어왔지, 근데 여기? 일단 여기서 챙길 건 다 챙겨. 도끼, 요거, 망치, 목장갑. 아니. 아, 나 어떻게 왔지? 해머 못 챙기나? 아, 뭐야, 다 못 챙겨? 일로 가보자. 버릴 수 없는 건가? 그러면은 일단 집으로 가서, 아, 집으로 들어가. 잠자코. 화장실로 가. 열로 가. 그 다음에 이거를 열어요. 열었죠? 여기도 열어요. 부셔요. 망치로 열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잠자코 나가요. 나가서 여기가 안 열렸죠?
어디가 열려야 되는 거지? Living room? 이쪽? 아니, 망할 놈의 자식들이 열쇠 얻었잖아 방금. 자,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또 이 자식들이 그새 잠궈놨어? 뭐지? 방금 얻었는데 열쇠? 어디 거를 얻은 거야 지금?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Jammed. Living room. 아니 뭐냐고. 여기를 일단은 뭐 다 챙길 수 있으면 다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이걸 일단 여기다 둘 수 없나? 이거를 어디다 쓰라는 거지? X를. Shit, 망할 놈 자식들. 어? Office. Jammed. 어, 부셨나? 아무것도 안 보여요. 누가 있는 것 같아. 발이 있는 것 같아. 일단 나가서 Flashlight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보통 이러면. 아씨, 누가 있어. 이거 이불 들쳐내봐 좀. 어? 뭐지 이거? 라이트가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은 일단 나가서 방법이 없을까? 이걸로 그냥 후벼. 여기 열어. 와, nice. Small piece of paper. 뭐라 써 있는 걸까? 못 여나요 여기? 펜이래, 펜. 여기 못 여나? 왜 못 열지?
복도로 나가. 그 다음에 아! 액자 깨. 액자 부셔버려. 안되네? 아, 야, 내가 했던 포인트 클릭 게임 중에 존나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미치겠다. 아줌마 빨리 일어나요. 아저씨. 아, flashlight 없는데 왜 이러는 거야. 얘 아까 했잖아. 뭘 더 해야 되는 거지? 여기 뭐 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라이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iving room 가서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어?
There is someone else in this house.
뭐야? 누가 있었던 거야?
I understand it now.
이제 이해할 수 있다고?
That woman in the bed.
헉? 아까 그 자고 있던 사람 어떻게 된 거야? 와! 오, 깜짝이야. 시겁했잖아요, 누님. The End Project Pravus Created by 뭐라 써있는 거죠? 아, 글씨가 너무 큼지막하고 이 글씨체가 알아듣기 어려웠습니다. 너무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네, 이렇게 재밌는 게임 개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도 항상 감사드리고요. 녹화 종료하겠습니다.